네, 이제 이번에 하려는 거는요. 저희 이제 파이브 에이, 식스 에이, 포틴 에이 되게 많이 봤는데 어, 실제로 문제로 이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 어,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제 몇 가지 문제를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얘기 한번 해볼게요. 네. 음, 첫 번째 상황은 이런 걸로 해볼게요. 어떤 남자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남자의 룸메이트가 사라졌어요. 이상하죠. 어, 이 사람이 관련돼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따라서 이 사람은 어, for questioning, 신문을 하기 위해서 이 사람을 경찰서로 데려갑니다. 이 과정에서 Miranda warning을 아직 받지는 못한 상태예요. 경찰관이 몇 가지 질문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 남자가 말합니다. 내가 내 룸메이트를 총을 쐈고 죽인 거 맞아. 그리고 경찰관에게 말합니다. 내가 그 사용했던 총은 저기 쓰레기 더미 속에 던져놨어. 그리고 그 쓰레기 더미는 시, 우리 시에서 한 몇 마일 떨어진 곳에 있다 라고 말해줍니다. 그래서 열심히 쓰레기 더미를 찾아보았더니 정말로 총이 나왔어요. 따라서 이 남자는 일 급 살인으로 기소되었습니다. 어, 그러면 이때 prosecutor는 어떤 증거를 쓰려고 할까요? 총을 증거로 사용하려고 합니다. 이 남자는 총에 대해서 어떻게 하려고 그럴까요? 당연히 suppress 하려고 하겠죠. 자기가 물론 자백은 했지만 어, 그러면 이런 경우 어떻게 답을 찾게 될까요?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답을 골라보세요. 네, 우선 좀 시간을 드려 드릴까요? 네, 한 뭐 여러분이 한 일, 이 분 생각해 보시고 어, 우선 이거 pause 해 놓으시다가 <laughs> 답을 저의 답을 들어보세요. 네, 이 중에 답은 뭘까요? 답은 어, C입니다. 네, 답은 C이죠. 네. 우선은 A부터 볼까요? 어, 지금 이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뭐였죠? 총을 과연 증거로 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거였습니다. 네, 총이라는 건 physical fruit이었죠. 네, 어, Miranda warning을 바, 부여받지 마, 못한 건 맞아요. 하지만 무, Miranda warning 그 위반, violation of Miranda의 결과는 뭐죠? 뭘 증거로 못 사용하게 하는 거죠?
네, 진술을 증거로 못 사용하게 하는 거죠. Statement made, uh, in, made in violation. 네. Physical fruit은 쓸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어, 뭐 두 번째, interrogation은 due process rights를 바 위반했는가? 그러면 due process rights는 보통 언제 나오는 거죠? 어, 자유 이제 coercion, police의 coercion이 지금 있나요? 네, 그런 내용은 하나도 없었어요. 그냥 어, 뭘 강제하거나 강요하거나 하지 않고 스스로 몇 분 안에 그냥 줄줄줄줄 자백해버린 거였습니다. 따라서 어, coercion, due process 위반이라고 볼 만한 사항은 없었습니다. 어, 마지막 inevitable discovery exception 때문에 뭐 아니다. Inevitable discovery라는 건 뭐죠? 어, 어째, 어쩔 수 없이 발견될 수밖에 없었어 라는 거죠. 즉, 뭐 영장 없이 어, 뭐 수사를 했거나 압수수색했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어쩔 수 없이 그건 발견될 수밖에 없는 거야. 따라서 이런 위반이 문제가 되지 않아 라고 주장할 수 있는가라는 건데 지금 이 사안의 경우는 뭐라 그랬죠? 한참 intensive 어, search를 했다 그랬어요. 즉, 이 사람의 말이 없었더라면 이렇게 열심히 찾지 않았을 거예요. 그쵸? 거기를 그리고 굳이 가서 찾았을 이유도 없죠. 따라서 inevitable discovery는 어, 여기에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생각보다 좀 싱거운가요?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객관식 문제들이 나옵니다.